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는 영어 회화, 대화 네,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간단해요. 네, 그리고 오늘이 벌써 어, 사십 번이 넘었어요. 사십삼 번인가? 그래요. 네, 그래서 일 번부터 해오신 분들은 실력이 점점 점점 잘 쌓여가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어, 신나게 따라 읽으시고 그리고 이걸 내 걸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한국말만 보고도 줄줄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사십 개가 넘었으니까 실력이 네, 적금 붙듯이 쌓이고 있습니다. 네, 살펴볼게요. Excuse me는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어, 실례합니다 하고 말을 거는 거죠. Excuse가 용서하다라는 뜻이에요. 용서. 변명이란, 명사일 때는 변명이란 뜻도 있지만 용서하다, 나를 용서하세요 이 말은 내가 예의가 아닌지는 알겠지만 말을 걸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실례합니다만 이렇게 되는 거죠. 실례합니다. 저기요. 한국말로는 저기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저기요 하고 말 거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한테는 hey 그러지 않아요. 네, 그래서 모르는 사람한테는 excuse me 합니다. 그래서 저기 저기 있잖아요. 네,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저기요. 어, is there가 원래는 there is에서 나왔죠. There is. There가 원래 거기에, is가 있다. 그런데 there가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를 뺏고 왔어요. 주어 자리를 뺏고 왔을 때는 문법 용어로는 유도부사라고 하는데 어, 서, 어, 해석을 해주지 않아요. 거기에는 해석 안 하고 있다만 해석해요. 그래서 there is가 그냥 있다가 돼요. There are 하면 두 개 이상 복수가 있는 거고요. 주어가 복수고요. There is 하면 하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뭐가 있다 그러면은 빨리 there is, there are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책이 세 권 있어요. 그러면은 there are three books 이런 식으로 예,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there는 해석해주지 않는다. There is를 의문문으로 고친 게 is there죠. 예, 동사가 앞으로 와야 되니까. 의문문은 동사 주어 순서. 그래서 어, there는 주어는 아니지만 주어 역할, 주어 자리를 어, 빼앗았으니까 그대로 예, 동사가 원래 이제 주어 자리니까 동사가 앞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there 해석하지 않고 주어는 누구예요? A post office죠. 그래서 우체국이 있습니까? Around here. Around는요, 뭐뭐 주변에, 뒤에 거 주변에예요. 그래서 어, here, 여기 주변에니까 이 주변에, 예, 이 근처에 이런 얘기죠. 여기 주변에, around는 뒤에 거 주변에, 그래서 이 주변에니까 뭐예요? 어, 이 근처에 이 말이죠. 이 주변에 어, 어, 우체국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네, 있어요. Is there로 물어보면 똑같이 there is로 대답한다. 있습니까? 네, 있어요. 대답하는 거죠. Is there로 물어보면 똑같이 there is로 대답한다. 하나가 있습니다. One 다음에 생략된 건 one post office 생략돼 있죠? 하나가 있어요. Nearby는 근처에, 가까이에 라는 뜻이에요. 어, 가까이에 하나 있어요가 되죠. 그러니까 이 nearby나 around here나 비슷한 표현이 되는 거죠. 이 근처에나 근처에, 가까이에나. 네, nearby, 근처에, 가까이에 라는 뜻이고요.
How can I get there? 내가, I가 주어죠. 내가 어떻게 from here, 여기로부터, from이 뒤에 거로부터죠. 여기에서부터 내가 어떻게 거기에 get은 도착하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내가 어떻게 도착하나요?가 돼요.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어떻게 가요? 라고 물어보죠. 그런데 이제 길 물어볼 때에는 영어로는 go를 잘 안 쓰고 get을 많이 씁니다. 도착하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학교에 어떻게 가요? Get to school 이런 식으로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길 물어볼 때 어디 어디 어디에 우체국에 어떻게 가느냐라고 물어볼 때 go로 안 물어보고 get을 많이 쓴다. get이 이제 원래는 도착하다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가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여기로부터 거기에, 거기에는 우체국 말, 말하는 거죠. 예, 거기에 도착할 수 있나요? Can, 뭐뭐 할 수 있다. 이 말은 한국말로 하면 어떻게 가나요? 어떻게 갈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죠. 그랬더니 흠 하고 이제 생각해 봅니다. 갑자기 질문 받아서 머릿속에 좀 정리가 돼야 돼요. Go straight, 가세요. 주어가 없으니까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가세요. Straight, 쭉 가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 어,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하지 말고 이렇게 쭉 가라는 거죠. 예, 직진으로. Straight, 곧바른, 똑바른, 직선의 이란 뜻이죠. 그래서 어, 똑바로 가세요. One block, 한 블럭을 가세요. 블럭은 그 어, 우리도 한 블럭, 두 블럭 그렇게 하죠. 그래서 건물의 구획 단위죠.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한 블럭이 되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 여기가 이제 한 블럭이 되는 거죠. 이게 길이면. 네, 그래서 한 블럭을 가세요. 그리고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죠. turn은 회전하다, 돌다. right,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도세요. 우회전하라는 거죠. Golden Street에서 우회전을 하세요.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물어봤다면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Golden Street인가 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회전을 하라라는 거죠. 그래서 Golden Street, 그 도로 이름이에요. 이름이라서 대문자를 썼죠. 예, 골든가에서 도로는 on을 씁니다. 그 도로 위에서니까 골든가에서 우회전을 하세요가 되죠. 네. On Golden Street, 골든가에서 하라고요. 하고 이제 다시 한번 되물어서 머릿속에 입력시키는 거죠. 그랬더니 네, 맞아요. 그 우체국은요. Post office will be on your left. 당신의 오, 왼쪽에 있을 겁니다. 그죠? 네, 왼쪽에 오른쪽에 할 때는 또 on을 씁니다. On your left, on your right 이렇게 되죠. 당신의 왼쪽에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회전 이렇게 하면 요 왼쪽에 있다가 되는 거죠. It's next to the bakery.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있다. 그것은 뭘 가리키느냐? Post office죠. 예, next to는 뭐뭐의 옆에. 뒤에 거의 옆에죠. Bakery는 음, 뭐죠? 제과점이죠. 제과점. 그래서 그것은 제과점이 옆에 있습니다가 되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데 여기 제과점이 있으면 그 옆에 post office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하시면 길 물어보는 거, 네, 이제 예. <laughs> 그렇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자신이 생기죠. 예, 이거를 어, 설명을 들었는데 생각이 안 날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내 걸로 완전히 가져가기 위해서 많이 따라 읽으시고요. 많이 따라 읽으시고 음, 혼자서 줄줄줄줄 한국말로 보고 할 수 있도록 예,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어, 좋아요 누르셨나요? 예, 지금 좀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도 그러니까 뭐 대화가 간단하지만 실용적이에요. 예, 정말 길 잃어보는 길, 길 잃어버리고 이러면은 예, 길 물어보는 건 실용적이겠죠. 예, 정말 많이 쓰이겠죠. 네, 그래서 이 정도는 내 걸로 꼭 예, 주머니에 콕 담으세요. 내 걸로 한국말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